어제보다 훨씬 춥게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현재 서울과 경기 서부에는 어제보다 기온이 10도 이상 떨어지면서 한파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또한 강원 산지에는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최대 20cm가량의 폭설이 쏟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해안 곳곳과 제주도에는 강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지역에 따라 추위와 바람, 폭설로 인한 피해가 예상되는 만큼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으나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에는 눈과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경기 동부와 충북 북동부 지역은 오전에, 강원 영서와 경북 내륙, 경남 동해안 지역은 낮 동안 비나 눈이 내리겠는데요. 점차 기압골의 영향을 받는 제주도는 밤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다소 낮은 가운데 서울을 포함한 일부 중북부 지역에는 어제보다 10도 이상 떨어지면서 한파특보가 내려졌습니다. 그 밖의 지역도 찬바람이 불며 체감온도는 종일 춥겠습니다. 한편 예상되는 눈의 양은 강원 산지에 5에서 20cm로 가장 많겠고요. 강원 영서 북부, 강원 동해안, 경북 북동 산지에는 1cm 내외로 예상됩니다. 또 강원 영동에는 10에서 50mm, 경북 동해안에는 5에서 20mm 정도의 비도 내리겠고 그 밖의 지역은 5mm 미만의 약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바람도 매우 강하겠습니다. 서해안과 일부 남해안, 제주도에는 특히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그 외 지역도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해상에도 풍랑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물결도 최고 4에서 6m까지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부터 제주도에 내리는 비는 내일 아침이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다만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에는 영동 지역에 다시 비나 눈이 내리겠는데요. 한파는 풀리겠지만 초겨울 추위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갑작스럽게 추워진 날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적절한 체온 조절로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